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 오늘은 부산 십일월 십육일 어, 셋째 주 금요경마 총 열한 개 경주가 준비된 하루입니다. 뭐 셋째 주 경마 또 레이스 출전 두수도 상당히 많고요. 어, 레이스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복, 복병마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신중한 배팅 하시고 또 신중한 분석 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또 항상 또 이런, 이런 혼전도 높은 경주에 강하기 때문에, 어, 준비를 좀 더 철저히 했습니다. 뭐 저와 함께, 어, 분석 열심히 해보면 좋은 결과 있으리라고, 어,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추천 경주는 일 경주, 팔 경주, 십 경주 총 세 개 경주를, 어, 준비했습니다. 어, 지난주 저 김호의 적중 내역은 부산 금요경마 일 경주, 통일한국의 킵고잉 십삼 점 칠 배, 어, 두 방 막공 중 주력으로 적중했고요. 어, 십일 경주 썬더프라잉의 천년의 강 사 점 칠 배, 서울 토요경마 사 경주 흥부자의 럭키소천 오 점 일 배 두 방, 또 팔 경주 캐치미라클의 금화팔콘 이 점 사 배 단방, 또 십일 경주의 짱콩의 머니블레이드 이 점 팔 배, 또 서울 일호경마 삼 경주 두손왕자의 제왕이별 십구 점 오 배, 또 육 경주의 초코캔디의 썬더블레이드 삼 점 일 배 단방 적중했고요. 어, 지난주 사실 추천 경주에 정말, 어, 적중이 거의 없었습니다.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이번 주 준비 좀 더 철저히, 어, 열심히 했습니다. 좋은 결과 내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어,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면서, 어, 부산 일 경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일 경주 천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저희 첫 번째, 어, 추천 경주고요. 이번 경주 오 번 골드 티켓을 중심으로 모든, 어, 배당판이 형성될 것 같은데요. 강추로 나왔습니다. 어, 골, 골드 티켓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외곽 선입권 전개하면서 선전했고요. 직전 경주 레이스가 상당히 셌습니다. 이번 경주는, 어, 직전 경주에 비해서 레이스가 상당히 약한 편이기 때문에 일단 골드 티켓에는 주력을 하고 갈 생각이고요. 팔 번 한라황후는 이번 경주 뭐 세게 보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발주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데 직전 무리해서 뭐 주행공사한테 선행 같고 원래 스타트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를 못한 순간은 이 마필은 좀 위험한 인기마고요. 십일 번 영성스타, 어, 두 번에 걸쳐서, 어, 일단, 어, 레이스를 전개를 했습니다. 일단 선행을 편하게 갔는데도, 어, 마필은 라스트 무뎌지는 모습이 역력했고요. 이번 경주 빠른 말이 많습니다. 팔 번 한라황후, 이 번 스파클, 또 오 번 골드티켓까지 빠르기 때문에 선행을 못 가는 순간 영성스타는 이번 경주 좀 위험한 인기마가 되겠고요. 뭐 이 번 스파클도 지금 사 세 때 데뷔하지만, 어, 마필, 어, 나쁘지 않습니다. 조교 때 상당히 좋고요. 라스트 약간 내기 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 이번 경주 좀 바-, 어, 대체 기대지만 기본적인 발걸음이 좋으니만큼, 어, 이번 스파클은 봐줘야 되는 마필이고요. 이번 경주 저는 오 번 골드티켓에 주력하고 이번 스파클에 받치고 갈 생각입니다. 어느 정도 기본 배당이 상당히 좋고요. 또 골드티켓하고 들어와도 어느 정도 짭짤한 배당 충분히 나올 수 있, 있습니다. 이번 경주 뭐 두 방 막권이기 때문에 뭐 배당보다 그래도 기본적인 두 방 막권이라는 메리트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저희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어, 제가 놀이공원 마필 뭐 신마급 경주이기 때문에 항상 뭐 뛸 때마다 또 주행검사 끝날 때마다 말이 완벽하게 바뀌, 바뀝니다. 스타트가 그렇게 느리, 느리지 않았지만, 어, 이번 경주 뭐 발치 연습할 때는 거의 총알같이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보내고 바로 뒷선에 따라간다면 이 정도 레이스에서 충분히 추입할 수 있는, 어, 그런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두 방 막권 메리트 있는 저희 첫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부산 이경주 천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이 번 나키타, 뭐 주, 주행검사도 상당히 좋았지만 조교 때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어, 좋은 보폭을 가지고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나키타는 이번 경주 뭐 충분히 인정하고, 어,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차를 찾는 게임인데 삼 번 닥터 썬더, 팔 번 맨 오브 더 매치, 또 오 번 영성호프, 이 세 마리 마필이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요. 오 번 영성호프 같은 경우 뭐 주행검사 때, 어, 스타트 약간 모래를 맞히니까 바로 그냥 반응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행을 못 갔을 시에 이 마필은, 어, 거의 뭐 그냥 또 재앙이라고 봐야죠. 그렇기 때문에 또 조교 시에도 되게 겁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 번 영성호프는 이번 경주 약하게 보고 있고요. 팔 번 맨 오브 더 매치, 저는 이 정성목장에서 가장 좋게 평가를 했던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직전 경매 때, 어, 브리지업 경매 때 제가 육천백만, 백만 원까지 따라갔다가, 어, 구매를 못했던 그런 마필입니다. 어, 이 마필 주행검사 오래 맞으니까 좀 뒤로 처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본 보폭이 좋기 때문에 팔 번 맨 오브 더 매치 이번 경주 봐야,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 삼 번 닥터 썬더 같은 경우 뭐 스타트가 약간 좀 느린 단점이 있는데 이번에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스타트, 어, 직전 경주 스타트 늦었는데도 불구하고 중간에 레이스는 상당히 잘 풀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 번 닥터 썬더가 스타트 늦어지는 순간 좀 위험한 느낌하고요. 저는 이번 경주 이 번 나키타의 팔 번 맨 오브 더 매치, 뭐 앞선 전개 두 마리 가능한 두 마리 마필로 땡땡 굳어갖고 들어올 가능성, 어, 높은 레이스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다른 마필보다는 저는 이, 이 번 팔 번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삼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능력 마필 간의 접전 경주고요. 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사 번 굿댄서, 육 번 가모데이, 칠 번 트루벨러, 팔 번 리버스 스윕, 이런 네 마리 마필이 최고 인기를 끌겠는데요. 사 번 굿댄서 같은 경우도 천삼백 미터 늘어난 거리 뭐 나쁘진 않습니다. 직전 경주 일렬 외곽이 전개하면서도 선전했고요. 이번 경주 상태는 상당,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사 번 굿댄서도 충분히 가능하고, 칠 번 트루벨러 같은 경우, 어, 주행검사 두 번에 걸쳐서 했는데요. 뭐 완벽하게 그냥 모래까지 마치면서 뭐 우승을 위한 예행 연습을 다 끝낸 상태입니다. 혈통적으로 나쁜 말 전혀, 어, 그 마필 상태도 천삼백 미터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마필이고요. 이번 경주는 액튼파크 이세마 세 마리가 최고 인기를 끌겠는데, 어, 충분히 마필 가능, 가능합니다. 육 번 가보데이도 어, 직전 경주 선행 가서 라스트 무너졌는데 이번 경주 선행 찬스 맞았습니다. 그렇지만, 어, 천삼백 미터 때문에, 어, 가보데이는 좀 약하게 보고 있고요. 팔 번 리버스 스윕 같은 경우도, 어, 그 첫 데뷔 전에 스타트가 늦었습니다. 밀고 선입권 전개하면서도 라스트 끈끈하게 버텼습니다. 이 마필도, 어, 천삼백 미터 거리를 한번 뛰어봤기 때문에, 어, 그나마 좀 더 나은 성적 기대하고 있고요. 이번 경주는 저는 사 번 굿댄서, 팔 번 리버스 스윕, 칠 번 트루벨러 이 세 마리 싸움으로 압축되는 그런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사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칠 번 막강여걸, 또 이 번 티즈라인, 삼 번 천년의 질주, 육 번 영원챔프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끌겠는데요. 칠 번 막강여걸 직전 경주 이 차가 오면서 인기는 상당히 높지만, 아, 저는 이번 경주 직전 경주 레이스가 상당히 약했고 또 천 미터였습니다. 이번 경주 천삼백 미터 늘어난 거리, 또 레이스는 직전 경주보다 더 세기 때문에 칠 번 막강여걸을 완벽하게 뭐 믿고 가기에는, 어, 다소 위험 부담성이 있는 건 사실이고요. 어, 이 번 티즈라인이 데뷔 전에, 어, 특별 경주 쓰면서 나름 스타트가 늦었지만 선전을 했습니다. 이번 경주 스타트가 보강된 만큼, 어, 충분히 입상 가능하고요. 이번 경주 어느 정도만 따라간다라면, 어, 라스트까지 끈끈하게 버틸 수 있는 말이 이 번 티즈라인입니다. 그래서 티즈라인을 이번 경주 충마감으로 가, 가고요. 삼 번 천년의 질주가 직전 경주, 어, 코너에서 외측 기대면서, 어, 좀 약간 좀 무리한 전개 펼쳤습니다. 이번 경주 들어서 조교할 때 모습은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저는 삼 번 천년의 질주, 이 번 티즈라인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어, 나머지 마필 중에, 어, 육 번 영원 챔프 같은 경우 좀 재갈배 바지가 좀 그 아직 좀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 목장에서는 상당히 좋았던 마필인데, 어, 재갈바지가 좀 안 좋아지면서 아직까지는, 어, 크게, 어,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이 마필 꼭 어, 지켜봐야 되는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를 일단 저는 이 번 티즈라인, 삼 번 천년의 질주 이 두 마리 마필의 마번으로 엮는 것도 하나의 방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부산 오 경주 천팔백 미터 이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이 번 점보블레이드 뭐 강력하게 충마로 나와 있는데요. 어, 점보블레이드 같은 경우 마방에서는 이번 경주 이기고 그랑프리까지 생각할 정도로, 어, 상당히 마방에서, 어, 굉장히 좀, 좀 주목을 하고 있는 마필이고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점보블레이드는 이번 경주 충마로 인정을 하고요. 어, 직전 경주도 정말 스타트 늦고 좀 무리한 레이스 전개하면서도 라이스, 라스트 완벽하게 여유 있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번 점보 블레이드 이번 경주 충마를 인정하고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칠 번 콜 오브 더 가드, 어, 이 착 승군했죠. 또 오 번 한월누리 누리 공백을 갖고 나와서 지금 계속해서 지금, 어, 단거리 썼는데 혈통적으로도 뭐 부마 비카는 거리가 길지만 엄마 베스트 베리 패스트 레이디가 그렇게 거리가 길게 나오는 마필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 번 한월누리 뭐 선행 찬스 맞았지만 좀 약간 약하게 보고 있고요. 칠 번 콜 오브 더 가드 직전 경주, 어, 선행 가서 버텼습니다. 이 마필 보폭이 워낙 좋기 때문에, 어, 이번 뭐 승군전 또 사 킬로그램 감량 이점이 있기 때문에 선행을 못 가도 외곽 전개해도 충분히 가능한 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칠 번 콜 오브 더 가드는 이번 경주 후착마로 봐줘야 되는 마필이고요. 육 번 흐묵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최적 전개를 하면서, 어, 선전했지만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에 비해서 뭐 레이스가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복병마를 소개한다면 구 번 우사인너트가 직전 경주 이십사 주 만에 나오고 이십사 주, 어, 체중이 줄었습니다. 나름 선전했기 때문에, 어, 구 번 우사인너트도 이번 경주 뭐 봐줘야 되는 마필이고요. 또 한 마리의 복병마 얘기한다면 일 번 정상코리아가 최근 들어서 가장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직전 경주는 일 년 외곽에서 무리한 전개 펼쳤는데요. 이번 경주 일 번 정상코리아가 선행을 가는 순간 꽂힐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복병마로는 일 번 정상코리아, 구 번 우사인너트가 복병마고요. 일단 이 번 점보 블레이드는 이번 경주 안정적인 충마감이다. 또 칠 번 콜 오브 더 가드가 보폭이 워낙 좋고 혈통적으로 거리가 있기 때문에, 어, 천팔백 미터는 충분히 소화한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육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 어, 이번 경주, 어, 구 번 닥터시크가 지금, 어, 굉장히 좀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마필, 어, 두 번에 걸쳐서 천삼백, 천삼백 미터 거리 경험까지 있고 직전 경주 레이스 셌는데 선전했기 때문에 구 번 닥터시크는, 어, 이번 경주, 어, 충마를 인정하고, 어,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요. 어, 후착 같은 경우 후착은 뭐 십이 번 인터셉터, 어, 지금 그 더위를 먹었다가 좀 살아나는 중이고요. 팔 번 비케이 갬블 같은 경우, 어, 직전 경주 코너 외곽 전개하면서 코너에서 외측 기대하면서 무리한 전개 펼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 번 비케이 갬블도 충분히 가능한 마필이고요. 사 번 하비스월드 같은 경우 직전 경주 레이스가 정말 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레이스가 센, 어, 레이스에서 하비스월드는 이번 경주 좀 약하게 보고 있습니다. 복병마는 오 번 피케이나인이 직전 경주 천육백 미터 말하고 싸우면서 한 바퀴 내내 무리한 전개 펼쳤는데요. 어, 지금 줄어든 거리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저는 오 번 피케이나인도 이번 경주 꼭 봐줘야 될 마필이고요. 또 최은경 기수가, 어, 스타트도 포기하고 탔다면 라스트에 한 발 쓸 수 있는 육 번 세렌디피터까지도 이번 경주 복병마입니다. 이번 경주 저는 구 번 닥터시크가, 어, 안정적인 출마감이고요.
어, 팔 번 비케이 갬블, 뭐 이세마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비케이 갬블 후창마로 가져가고요. 십이 번 인터셉터 직전 경주 외곽에서 돌면서도 무리한 전개 펼치면서도 선전했지만 직전 경주에 비해서 이번 경주는 조금 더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 번 인터셉터는 좀 약하게 보고 가고요. 오 번 피케이나인, 어, 직전 경주, 어, 말하고 싸우면서 무리한 전개 펼쳤고, 또 육 번 세렌디피터도 이 열 외곽에서 무리한 전개 펼쳤는데요. 어, 편한 전개를 한다면 오 번 피케이나인이나 육 번 세렌디피터도 이번 경주, 어, 충분히 배당 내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부산 칠 경주 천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팔 번 부경스토리, 또 일 번 타임킨 이런 마필들 인기를 끌겠는데, 어, 뭐 육 번 도피곰 나르샤 같은 경우, 어, 사실 직전 경주 후미권에서, 어, 앞선 무너지면서 날라왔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보지 않습니다. 십이 번 날개를 펴라 직전 경주 사십이 주 만에 나와서 어느 정도 선전을 했는데요. 어, 이번 경주 직전 경주 스타트가 좀 늦었습니다. 이번 경주 외곽 게이트에서 빠르게 앞선 전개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십이 번 날개를 펴, 펴라가 이번 경주 좀 안정적인 마필이 아닌가 보고 있고요. 팔 번 부경스토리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이 열 외곽에서 전개를 했기 때문에, 어, 편한 전개를 한다면 팔 번 부경스토리 충분히 가능하고, 일 번 타임킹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체중이 이십칠 킬로그램 불었습니다. 이번 경주 체중의 변동폭을 보고 체중이 좀 빠졌다라면 일 번 타임킹도, 어, 봐줘야 되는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뚜렷한 복병마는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일단 일 번 타임킹, 십이 번 날개를 펴라, 또 팔 번 부경스토리, 이 세 마리 마필 인기 마필의 어떤, 어, 승부 구도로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고요. 어, 복병마가 지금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는데 굳이 한 마리 데려간다면 오 번 대왕봉이 직전 경주 천이백 미터 뛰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주 천 미터로 줄어든 거리 상당히 좋기 때문에 오 번 대왕봉 이번 경주 꼭 봐줘야 되는 마필이고요. 어, 나머지 마필 중에, 어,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인기 마필끼리의 접전 경주고 오 번 대왕봉이 이번 경주, 어, 복병마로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레이스입니다. 부산 팔 경주 천 미터 혼합 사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저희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고요. 이번 경주는 앞선이 상당히 무리할 가능성 높습니다. 거의 다 선행마예요. 일 번 탐라하늘, 사 번 위너신디, 오 번 리턴 오브 더 킹, 또 육 번 하늘의 뜻, 십 번 크레버리까지 앞선에서 굉장히 복잡하게 흘러갈 가능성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선에서, 어, 무리할 경우, 어, 동방 몰락할 가능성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뒤에, 어, 편하게 따라갈 수 있는 말 한 마리, 어, 놓고 가는 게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인데요. 일단 인기 마필들 믿고 갈 수 있는 말이 거의 없습니다. 십 번 크레벌릴리가 물에 맞으면 덜 뛰기 때문에 외곽 돌아야 되는 단점이 있고요. 또 사 번 위너신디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어, 편한 경주를 어, 정, 정리를 하면서, 어, 선전했지만 그때가 거의 다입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사 번 위니신, 어, 위너신디도, 어, 충, 뭐, 충분히 가능하지만 완벽하게 믿고 갈 수 있는 말은 아닙니다. 삼 번 위닝어게인 직전 경주 외곽 돌면서도 선전을 했고요. 이번 경주 상태 역시, 어, 나쁘진 않습니다. 뭐 여러 마리 마필이 있는데, 어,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은 좀 관절염 때문에 앞뒤가 밸런스가 좀 안 맞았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성적이 좀 안 나왔는데, 어, 이번 조교가 최근 들어 가장 좋아진 모습입니다. 또, 어, 앞뒤 밸런스가 좋아지면서 스타트까지 많이 좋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정도 레이스에 앞선 보내고 그 뒤에 편하게 따라간다라면 앞선 동반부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라스트, 어, 나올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는 뭐 하나 믿고 갈 수 있는 말은 별로 없기 때문에 전 그나마 사 번 위너신디가 그래도, 어, 앞선 연계 가능하기 때문에 위너신디에 주력을 할 생각이고요. 어, 당일 컨디션 봐갖고, 어, 한두 마리 정도 데려갈 생각인데요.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은 이번 경주 인기도에 상당히 밀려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고배당까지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어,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고배당 노리고 가는 저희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부산 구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선행 마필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선이 유리할 전망이고요. 일단 오 번 파워인디, 팔 번 파워 어메이징, 십 번 한라스카이, 또 일 번 우승 티켓 이런 마필, 뭐 삼 번 해피투어까지 인기를 끌리는데 이번 경주 혼전도가 높기 때문에 조금 더 분산 배팅해야 되는 그런 레이스고요. 일 번 우승 티켓, 이 마필 계속해서 인기 상당히 좋았습니다. 일, 이였는데 싱거워요. 마필이 모래 맞고 뭐 하면 마필 라스트가, 어, 진짜 그 큰 걸음이 이렇게 없는 말입니다. 그래서 일 번 게이트지만 이 마필 완벽하게 믿고 가기에는 다소 위험부담성이 있고요. 십 번 한라스카이, 어, 직전 경주 스타트가 좀 늦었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인 스타트 능력 되기 때문에 십 번 한라스카이, 어, 뭐 앞선 전개한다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렇지만 저는 이번 경주는 이세 마필 두 마리가 그래도 눈에 띕니다. 이 마필 같은 경우 이세마기 때문에 뛸 때마다, 어, 상당히 변화를 보이는 마필이고요. 팔 번 파워 어메이징, 어, 이 마필 뭐 파워레이드 전용제 마필, 마필입니다. 어, 직전 경주 매치 전개하면서 인기마 졸전에 그쳤지만, 어, 저는 이번 경주 상태는 좋아졌기 때문에 파워, 팔 번 파워 어메이징 충분히 가능하고요. 오 번 파워 인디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외곽 선입권 전개하면서 무리한 경기 펼쳤습니다. 그때도 인기 일 위였는데 무리한 경기 펼치면서 입상에 실패했지만 이번 경주 스타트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어, 충분히 앞에까지도 가능한 그런 오 번 파워 윈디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 마필의 두 마리 마필 동반 입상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 번 파워 인디, 팔 번 파워 어메이징 이 두 마리 마필 꼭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산 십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사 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저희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고요. 이번 경주 인기 마필의 불안 요소가 상당히 많습니다. 팔 번 퀸, 퀸오피서, 육 번 최강 포리스트, 사 번 담양공주가 인기를 끌겠는데, 어, 이 마필 뭐 퀸오피서도 지금 육 번 최강 포리스트나 칠 번 육룡이가 빠르기 때문에 선행을 못 간다라면 약간 위험한 인기마고요. 뭐 사 번 담양공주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천 미터에, 어, 썼는데, 어, 어느 정도 천삼백에서는 약점을 보였던 마필인 만큼 완벽하게 믿고 가기에는 다소 위험성이 있고요. 또 육 번 최강 프로이스도 천삼백에서 단점을 보이는 말, 말인 만큼 완벽하게 믿고 갈 수 있는 말은 없습니다. 이번 경주 제가, 어, 노리고 가는 말은 직전경 외곽에서 말과 싸워서 무리한 전개 펼치면서 정말 레이스 졸전에 그쳤습니다. 그렇지만, 어, 정상적인 전개 또 편한 전개를 한다라면 이번 경주 레이스 이렇게 세지 않고 또 앞선이 한 세 마리가 좀 빠르기 때문에 그 뒤에 딱 붙어간다라면 라스 한 발 충분히 쓸 수 있는 마필이고요. 이번 경주 인기마 불안 요소가 많기 때문에 분산 배팅 해야 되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배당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제가 노리고 가는 말, 뭐 인기도 약간 밀려있기 때문에, 어, 이번 경주 충분히 고배당까지 가능한, 어, 그런 레이스입니다. 이번 경주 분산 배팅 해야 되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부산 십일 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삼 등급 경주입니다. 어, 이번 경주는 이 번 우승환호, 삼 번 뷰티풀 액트, 또 칠 번 우주대왕 등 인기를 끌리는데요. 십이 번 미스퍼펙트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선행 가서 정말 라스트 정말 힘들게 버텼습니다. 승군전이고 이번 경주는 레이스 빨, 흐름이 너무 빨라요. 선행도 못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십이 번 미스퍼펙트는 이번 경주 보지 않습니다. 칠 번 우주대왕은 지금 천이백 미터에서 꾸준하게 강세를 보이는 마필이고요. 뭐 혈통적으로도 단거리는 무조건 되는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이 번 우승환호나 삼 번 뷰티풀 액트가 좀 빠르지만 그래도 그 옆쪽에 편하게 따라간다라면 칠 번 우주대왕은 이번 경주 확실하게 들어올 수 있는 마필이고요. 어, 이 번 우승환호도 꾸준하게 지금 성장되고 있는 마필이고, 어, 직전 경주 외곽 선입권 전개했는데 이번 경주 선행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번 우승환호, 칠 번 우주대왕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입성 충분히 가능하고요. 삼 번 뷰티풀 액트 직전 경주 최외곽 게이트에서 선행을 하지만 이번 경주 선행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삼 번 뷰티풀 액트는 이번 경주 좀 약하게 보고 싶고요. 어, 저는 복병마 한 마리 소개한다라면 오 번 커라지오가 지금 조교할 때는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직전 경주 사 착에 그쳤지만 스타트가 약간 늦었습니다. 이번 경주 편하게 들어간다라면, 어, 앞선 가고 곧 뒷선에 간다라면 오 번 커라지오한테도 충분히 기회가 옵니다. 이번 경주 저는 이 번 우승환호, 칠 번 우주대왕 어, 두 마리 마필 중에 저는 칠 번 우주대왕의 근소한 위를 점치고 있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오 번 커라지오가, 어, 복병마라서 충분히 배당 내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저 김호의, 어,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의 마지막 경주고요. 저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